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더블유에스의 Solutions Architect Manager 김상필 팀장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올해로 일곱 번째를 맞는 AWS Summit의 컨텐츠 전략을 기획하고 준비하는 역할을 맡았고요. 오늘은 AWS Summit Online Korea에서 Day one, 즉 첫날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에이더블유에스에 근무한 지가 칠 년이 되고 있는데요. AWS Summit이 이천십오 년에 처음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돼서 기쁩니다. AWS 고객들이 Summit에서 가장 듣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다른 고객들의 성공 사례나 노하우입니다. 그래서 Summit의 첫날은 고객분들이 직접 서로의 이야기를 공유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고, 그게 바로 산업별, industry별 강연입니다. 주요 산업군별로 미디어 및 엔터테인먼트, 통신, 제조 및 하이테크, 금융 및 핀테크, 디지털 retail, 정부기관, 교육 등의 각 산업군에서의 성공 사례와 새로운 기술 트렌드에 대해서 배우실 수 있는 다양한 강연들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어, 서른다섯 분 이상의 고객들이 직접 경험하신 혁신의 방법과 기술 노하우에 대해서 설명하는 자리는 정말 흔하지 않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이나 live commerce, smart factory, 파이브지 networking, edge computing, 그리고 금융회사의 compliance와 같이 현재 산업별로 가장 핫한 트렌드에 대한 성공 사례를 알려드릴 예정이니 절대 놓치지 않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AWS Summit의 기조연설도 매년 Summit의 꽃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올해는 아모레퍼시픽, 케이비국민카드, 센드버드와 같이 enterprise, 금융, 스타트업의 대표적인 고객들을 모시고 각 기업의 혁신 사례에 대해서 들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클라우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라면 AWS 교육 및 자격증 팀에서 진행하는 Awesome Day를 들어보세요. 정말 기초부터 클라우드 소개와 Computing Storage와 같은 AWS 클라우드의 핵심 서비스를 소개해드립니다. 만약 임원분들이시라면 올해 신설된 Executive Forum을 적극 권해드립니다. Enterprise 전략 디렉터의 기조연설과 함께 주요 고객사인 엘지전자와 케이티의 임원분들을 모시고 never normal 시대의 리더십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아이티 이벤트로 거듭나고 있는 AWS Summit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